안녕하세요. 담다라담담티비의 담다라담담입니다. 오늘은 화장, 그림으로 화장하기 컨텐츠를 해볼 건데요. 제가 현실에서는 화장을 하지 않아요. 귀찮고 별로 할 마음도 없기 때문에. 근데 그림으로 하는 건 진짜 좋아해요. 근데 그림을 어떻게 할 수 있냐? 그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스케치 레이어 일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뭐 이렇게 사람 그림을 그렸어요. 그 다음에 레이어 이를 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레이어 일은 쌩얼, 쌩얼 상태의 그림이고요. 그 위에 화장을 덧입혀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식이죠. 자, 옐로우 립을 바르고, <laughs> 이상하지만 오늘은 오리 화장이야. 옐로우 립을 바르고, 네 눈은 파란색이니까 검정 컬러 렌즈를 껴줄 거야. 자, 그리고 나서 흠, 오리처럼 보이게 하려면, 여자 오리처럼 보이게 하려면 아이라인을 살짝 그려줘야겠는걸? 그리고 나서 속눈썹? 이렇게 해주고, 음, 눈썹도 그려줄까? 음, 점점 사라지는 것 같, 사람 같아, 사라진대. <laughs> 사람 같아지는 것 같지만 괜찮아. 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 메이크업은 아니지만 헤어를 해줘볼까? 끝에 고데기로 살짝 웨이브를 준 긴 머리. 자, 앞머리는 귀에 걸쳐서 뒤로 넘기고, 길었으니까, 음, 아이고. 자, 다시 레이어 일로 돌아가서 귀를 그려주고, 어, 귀걸이를 해줄까? 근데 귀걸이는 무서우니까 귀찌를 하자. 집게 귀찌. 음, 근데 눈썹이 너무 연하게 그려진 것 같아. 진하게 한번 다시 그려야지.
어머, 제일 중요한 걸 까먹었네. 볼터치 해줘야지. 찹찹 찹찹찹찹 찹찹. 너무 아래쪽에만 있지 말고 살짝 광대 쪽까지 올라와줘. 자, 그 다음에는 음, 음, 뭘 해야 되지? 여리여리해 보이려면 아래 속눈썹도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오리 메이크업이 아니게 됐으니까 뭐 립을 한번 발라줘볼까? 분홍색으로. 음, 훨씬 낫네. 어, 맞다. 섀도우를 까먹었구나. 슥슥슥 슥슥슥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뭔가 약간 연습이 실전이 된 것 같은 느낌이지만, 음, 근데 진짜 실전같이 그림을 그려서 자리가 없을 것 같으므로 지우기도 좀 그렇고. 아이고, 입이 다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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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